네, 선생님이 묶음으로 드린 악보 있죠? 연습곡들. 어, 오늘 사 번을 해볼게요. 보시면 두 줄씩 되어 있죠. 이게 듀엣 연습곡이에요. 그래서 두 명이서 같이 연습하는 거예요. 그래서, 어, 좀 더 재밌어요. 호흡도 잘 맞춰야 되겠죠? 어, 여러분은, 어, 이 두 줄 있으면 위에, 위에 것을 연습하시면 돼요. 어, 위에 있는 걸 일 바이올린, 아래 것을 이 바이올린이라고 해요. 어, 선생님은 지금 혼자서 하잖아요. 그래서 먼저 녹음을 해놨어요. 이 번 바이올린 음을 연습, 녹음을 해놨는데 그거를 틀어놓고 연습을 하겠습니다. 음, 여기서 주의할 점은, 어, 사분의 삼 박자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미, 솔, 미, 레, 시. 어, 이 분음표를 꼭 지켜주시고요. 어, 보시면 영 번, 사 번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악보에 영 번이나 사 번이 이렇게 붙은 경우는 반드시 영 번, 반드시 사 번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어, 보시면 세 번째 마디 보면요. 이렇게 된 게 아니라 미를 사 번으로 하래요. 도, 레, 미, 사 번. 영 번으로 하면 활을 한번 꺾어야 돼요. 근데 도, 미, 도, 시 하면 한 줄로. 일단 바이올린이든 무슨 다른 악기든 일단 뭔가 움직임이 더해지면 소리가 바뀌어요. 조금 힘이 더 들어가요. 그래서 주로 최대한 줄을 안 바꾸게 하도록 지금 이렇게 악보에는 써져 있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사 번 새끼손가락 쓰기 힘들잖아요. 익숙하지 않아서. 그렇지만 이렇게 사 번을 계속 하면서 손가락 힘도 기르고, 어, 이렇게 하니까 더 소리가 부드럽게 나는구나, 그런 것도 아시면 좋겠습니다. 어, 이제 제이 바이올린 부분도 연습을 해볼게요. 처음에 도, 미, 도인데 도, 영 이렇게 안 돼 있고요. 도, 미, 도 역시 사 번이죠. 사 번, 사 번, 사 번. 네, 이렇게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.